예, 다시 왔습니다. 이제 저기 그 지그, 그 요 얇은 부분을 지지할 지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전까지 이제 소모기착 보니까 그거를 이제 나무로 만들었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쓰고 있는 나무가 그 스프러스보다는, 그러니까 강도가 나쁜 나무는 아니지만 스프러스보다는 강도가 조금 약해요. 그래서 혹시나 나무로 제작을 하게 되면, 아, 스프러스 아니지. 소모기는 후판을 갖다가 이제 마호가니 그걸로 만드는데, 마호가니 확실히 단단한 나무고요. 상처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소프트한 좀 그거보다는 조금 약한 소프트한 나무이기 때문에 날 수 있어서 제가 요걸 한번 구했어요. 요게 이제, 아, 이거 뭐 되게 뭐야. <laughs> 요게 이제 그 EV라는 소재입니다. EV라는 소재고요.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 가전제품 포장지 같은데 간혹 비싸서 잘 안 들어가겠는데 들어가기도 하고요. 그리고 보통 가전제품에 많이 들어가는 요 소재, 요거도 이제 EPE라고 그럽니다. EPE라고 그러는데 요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저는 그거보다 조금 이제 밀도가 높은 조금 하드한 요 EV를 갖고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아까 저처럼 band saw 여기 잠깐 끊어져 있죠. 요 table saw 끊을까 했는데 저걸로 하면 더 안 나올 것 같아요. 좀 이쁘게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칼로 한번 잘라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봤을 때 한 400 정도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만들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400. 왜냐면 저 이게 제일 긴 게 한 390 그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400 정도 만들면은 다 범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저기 뭐야, 이게 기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오면 <coughs> 보통 요 너비가 볼까요 한번? 요 너비가 거의 400 조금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 400 정도로만 제작을 해놔도 여기저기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400 하고 좀 표시를 하고, 이 연필로 되려나? 되네요. <laughs> 네, 400 하고 좀 표시를 하고, 요 부분도 이렇게 놔두고, 오자, 네, 날로 한번 작업을 해봅시다. 칼날이 어디 갔는지 옛날 칼날을 갖고 왔는데, 저 바닥이 삐뚤빼뚤 잘라졌을 수도 있겠는데요. 한 큐에 안 나갔으면. 예, 근데 이 정도 수준이면 괜찮습니다. 자기 만족인가요? <laughs> 조금 나갔는데 끝부분 이 정도만 하면 괜찮습니다. 예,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400 잘랐으니까 요거를 두 개로 해서 잘라야 되니까 제가 요렇게 지금 만들 거고, 여기는 제가 볼 때 한 25mm 정도? 25mm 정도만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요게 하나에 맞네요. 요게 하나에 거의 26mm 정도 나네요. 요거 하나씩, 요거 두께 하나씩 해서 자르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되고, 요렇게 잘라야겠다. 요런 식으로. 이게 더, 아, 그러네요. 이게 더 깔끔하게 나오네요. 네, 이게 면이 좀 그래도 그나마 좀 깔끔하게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이게 저거예요. 한번 그 주변에 다 이런 재료가 많습니다. 버리는 거 갖다가 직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요. 개인적으로 일단은 기타 하나를 빨리 만들어 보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동영상에 가끔씩 얘기하는 게 전체적으로 흐름은 조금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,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알게 되면 이제 요런 것들 가다 보면은 이제 아, 저거 갖다가 뭐 했으면은 좋겠다라는 게 감이 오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기타 제작 사람들 하는 거 동영상 한번 쓱 보셔도 되고요. 요런 거 아마 저기 아파트 재활용으로 가시면 이거 많을 거예요 아마.
저도 이거 요 테이블 되게 테이블을 만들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동네마다 있잖아요. 재활용 파는 거. 거기 어느 순간 가보니까 다리가 되게 튼튼한 이런 테이블이 들어왔더라고요. 기존 거는 뭐 다리가 낭창낭창한데 요거는 다리가 되게 두꺼워요. 보여드릴 수는 좀 없는데, 그래서 아예 잘 됐다 해가지고 요것도 사온 거거든요. 다 보는 시점이 다른 것 같아요. 누구한테는 쓰레기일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좋은 자재일 수도 있고. 자, 요거를 요렇게 잘라서 됐습니다. 요 4개 잘랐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를 요쪽으로 내서, 왜냐면 제가 여기다 홈을 팔 거거든요. 이쪽 홈을 파가지고 여기다 얹혀놓을 건데, 이거 나무보다 이게 더 높이가 낮아야 되잖아요. 그래야 눌리잖아요. 나무보다 지금처럼 높이가 높아버리면 뭐 누를 수가 없죠. 그래서 요거를 조금 잘라봐야 됩니다. 요거는 이거 하나, 이것도 25mm 그걸로 하나 되면 될 것 같은데요. 20, 예, 안 됩니다. 조금 더 그거 해야겠다. 잘랍니다. 아니지. 홈으로 들어갈 거니까, 홈으로 들어갈까 요거는 요렇게 잘라서 홈 내면 그렇게 되겠네요. 요 작업들이 많으니까 한번 제가 요거 작업해 놓고 한번 다시 영상 틀게요. 네, 이제 정리가 다 했습니다. 아까 전에 저 이쪽, 저번에부터 이쪽 부분을 제가 이쪽 부분을 이용해서 한다고 그랬는데, 지금 1차적으로 <laughs> 해보니까 이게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. 문제가 생겨가지고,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, 제가 사용하는 그 봉, 이거 고정하는 봉이 생각보다 이 곡률을 이렇게 눌러줘서 이 곡률 따라 이제 면이 이제 그 보강목이 쫙 붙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 곡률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르는 힘이 좀 약해가지고 곡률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작업을 좀 했습니다. 다시 요 자국 쪽 근데 좀 남아있죠. 요거 자국 좀 남아있는데 하여튼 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지금 어떻게 다시 붙일까라고 고민하다가 제가 이렇게 되게 두꺼운 판이 여기 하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용할 건데, 무슨 생각이냐면, 지금 요거를 다 부착을 하면은 개개별로 약간의 높이 공차가 있을 겁니다. 그게 저희 말씀드렸듯이 요 나무하고 요 나무하고 지금 3mm 높이 차가 있거든요. 3mm 높이 차가 안 나요. 그러니까 3mm 안에서는 이게 거의 같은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안에 요게 그래도 이게 소프트한 재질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붙이고 위에다 무거운 판을 올려서 이제 그 클램프로 조여버려 가지고 같이 이제 눌러버리는 거죠. 그러면은 만약에 그 높이가 3mm 올라와 있는 거, 요 가생이 있죠. 가생에서는 예를 들면은 힘을 조금 더 받는 거고, 예를 들면 뭐 100kg force라면은 100kg force를 받는 거고, 그 다음에 안에 쪽에서는 높이차가 조금 낮으니까 뭐 60이나 70이나 그 정도 포스를 받아가지고 전체적으로 누르는 거, 그거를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. 왜냐면 소모기처럼 이렇게 높게 이렇게 높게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뭐냐면 얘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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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하게 딱 이게 저희가 이상적인 것처럼 위에서 누르면 딱 눌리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눌려보면 얘가 흔들흔들 거리거든요. 왜냐면 여기가 얇고 여기가 높으니까, 그러니까 힘을 정확하게 제가 이제 딱 중간을 딱 잡을 수는 없으니까요. 중간을 딱딱 누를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일단은 접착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순서대로 하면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. 홀에서 보였을 때 홀에서 보여지는 모양들을 감안을 하셔서 방향을 좀 선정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래도 이쁜 나무들이 홀에서 보이면 잘 홀에서 봤을 때 이상이 없도록 이쁜 나무들을 좀 배치를 하겠습니다. 요것도 바꿔야겠네. 요거 하고 요거 예, 이렇게 배치를 할 거고요. 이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붙이고 올리고 클램프로 조이고 그렇게 할 거거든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좀 붙이겠습니다. 본드를 이용해서, 어이구 벌써 묻었네요. 죄송합니다. 이것 때문에 또 거의 한 1시간 더 넘게, 1시간 반 넘게 보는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배우게 됩니다.
괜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소모기 책에서 그 판에 지그 같은 게 이상하게 붙어 있었거든요. 가이드라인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붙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게 뭔가 했더니 요게 얇고 높다 보니까 그 위치를, 그러니까 위치 틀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저도 다음에는 그런 식으로 꼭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드가 이게 쉽게 붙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순서대로 작업하고요. 조금만 서두르게 작업하면 나중에 다 같이 붙이는 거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위치 가지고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. 저도 근데 즉석에서 하는 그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, 항상. 이것도 이렇게 부착을 하고. 그렇게 하면은 요렇게 하면 저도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 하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와서 또 하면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위치를 대략 잡고요. 네, 다 위치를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무거운 판을 올리고요. 네, 다시 한번 볼게요. 사이즈가 맞았는지, 위치가 이상이 없는지.
예, 그 이상이 없습니다. 그럼 먼저 나중에 이렇게 나중에 좌우로 붙일 건데 나중에 틀어질 수 있으니까 요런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틀을 수 있으니까 요런 걸 이용해 가지고 가운데를 한번 먼저 하고요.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안 휘어지는 방향으로 해서, 왜냐면 좌우 먼저 눌러버리면 또 끼우뚱할 수 있으니까 이 중앙 부분을 이렇게 해서 먼저 한 번씩 찝어주는 거죠. 아이고, 아까 지금 아주 시겁했습니다. 이게 곡률이 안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제 거 스프링 저것도 센 편인데, 예, 이렇게 작업을 하고 조금씩만 조금씩만 좀 더 눌러주고요. 나머지 판은 제가 봤을 때 이제 클램프로 쪼개면 될 것 같습니다. 클램프 위치는 이제 그 브릿지의 끝단 위주로. 예, 잘 붙네요. 예, 이 정도. 와, 클램프 심으로 해야 될 정도로 좀 그래야지 곡률이 좀 사는 것 같습니다. 붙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는 꼭 다음 기타 할 때는 좀 고민을 해야 되나? 한번 부탁하는 거 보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이 방법도. 예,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한번 결과물 보고 좀 더 고민을 할지 아니면 이런 방법도 괜찮은 건지 한번. 예, 오늘 뭐가 좀 안 되네요. <laughs> 참 배터리도 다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동상이 꺼졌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클램프로 지금 쪼고 있고요. 쪼는 작업을 좀 계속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가능하면 저희 쪽 그 보강목이 있는 보강목 쪽을 좀 지지를 해야지 곡률 따라서 잘 붙겠죠. 저는 좀 실수를 좀 이런 것도 회사뿐만 아니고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인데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실수나 실패에 더 익숙하다 그럴까요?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항상 실수를 한 다음에는 그걸로 조금이라도 뭔가를 더 배우려고 그 실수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래가지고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맨 처음에 중소기업부터 시작했는데 월급 한 140만 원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월급 잘 받고 다니고 있으니까요. 더 많이. 예, 생각보다 지금 잘 붙었네요, 다들. 예, 요러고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<laughs> 일주일 뒤에 다시 올 거고요. 아, 작업이 어려웠네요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전판나무 작업을 좀 해야겠고, 저도 그건 좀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또 어떻게 또 전판을 좀 만들지. 예, 그러면은 결과물은 제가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이거를 열어보고 곡률 따라 했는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